저는 난 크고 넌 작다를 그린 일러스트레이터 이성표입니다. 이 난 크고 넌 작다는 한 소년이 숲에 가서 애벌레를 만난 이야기인데, 처음에 소년은 자기는 크고 애벌레는 굉장히 작은 것처럼 생각했지만 이야기의 끝에 가면 소년은 오히려 작을 수 있고 애벌레는 훨씬 크게 보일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제가 1988년에 처음 대학 강의를 시작했는데 표현기법이라는 단순한 수업이었는데, 저는 수업 학기 내내 너는 어떻게 저 옆에 친구랑 다른지를 말해볼 수 있게 하는 게 제 수업의 주안점이었어요. 근데 수업에 들어와서 학생들 그림 그리자고 하고 네가 그리고 싶은 선으로 그려봐 이렇게 얘기를 해도 선들이 비슷해요. 왜냐하면 지금도 이건 좀 비슷한데 미대 입시라는 게 진짜 저기 어디 지방에 가나 서울에 어느 성동구를 가나 어딜 가나 학원에 가면 다 똑같은 석고 그리고 있고 다 똑같은 기법을 하고 있는, 왜냐하면 그래야 입시가 성립하니까요. 근데 이것처럼 미술에 나쁜 교육은 없거든요. 강의에서뿐 아니라 실은 삶에서 그 촉수로 보면 보이는 거 정말 많습니다. 저는 제가 자라면서는 그렇게 개별적으로 다 다르고 다 중요한 존재라는 거를 누가 얼마나 일깨워줬나 하는 반성이 있어요. NC문화재단에서 원래 이 시리즈의 커다란 주제를 갖고 있어요. 그건 뭐냐면 우리 모두 다 실은 하나하나 다르지만 다 귀하고, 그리고 알고 보면 우리는 하나야. NC에서 처음 제가 그린 책이 모두 나야라는 책이거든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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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르지만 돌아왔더니 전부 우리는 한 존재야, 한 공동체야, 이런 말이라면, 이번에 한 이 작업은 다양성이라는 큰 말로 포괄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거보다 조금 다 작은 단위로 다르다고. 근데 네가 크고 내가 작고 이렇게 다른 게 아니고 우리는 사실은 동등하고 어쩌면 누가 더 귀한지 헤아릴 수도 없을 정도로 서로 다 귀한 이런 존재들이야, 이런 말을 하고 싶었던 거죠. 웬만해선 그림책은 사라지지 않고 또 한 줄의 문장으로 말하기보다는 한 권의 책으로, 아무리 짧아도 한 권의 책으로 말하기 때문에 그 이야기한 내용도 오래오래 남아있고요. 또 반성도 그만큼 하게 되고요. 또 보이지 않지만 어린이들하고 대화하는 거라서 그 마음에 이야기했기 때문에 드러나진 않아요. 그런데 저희는 알고 있어요. 틀림없이 이것은 영향력을 갖고 있고 아주 선한 일들을 계속해서 할 수 있는 여지가 높은 장르입니다.
어쨌든 한 40년 정도의 필드 생활을 하고 나서 볼 때에 제 주변에 있던 막 수많은 스타 같은 사람들도 많았고 저도 잠깐 그 대열에 꼈던 적도 있다고 할 수도 있고 한데 그 존재감은요 너무 많이 변하는 것 같아요. 정말 일정할 수도 없고요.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여기서는 소년하고 애벌레지만 실제로 우리들 사람들 사이에서도 그렇고 존재들 간에 서로 힘겨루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내가 강한 것 같지만 우리 존재가 누구도 아주 작지만 않고 또 누구도 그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대단한 사람도 없고 애벌레들을 보면 무서워하는 애들 많거든요. 또 막 발로 밟죠. <laughs> 그냥 웬만하면 뭐 눌러 죽여도 되고 괜찮게 생각하는데 실은 그 애벌레가 그렇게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만약에 이 이야기를 통해서 알게 된다면 그 애벌레한테도 엄마가 있고 그 애벌레한테도 미래가 있고 그 애벌레한테도 친구가 있고 공부도 하고 이런다는 것을 만약에 알게 된다면 이런 책들을 통해서 다른 존재에 대해서 만약에 그냥 첫눈에 보이는 것대로 자기 첫인상대로 홀대하지 않고 조금 조심스러울 수 있고 배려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서 커가면 좋지 않을까요?